떼지 좀 해라.
Let's go.
JS 저희가 왔습니다.
컴퍼니 왔죠.
초대를 받았어요.
초대하기 좀 그렇고 <laughs> 저희 아직 그 전문 배스 낚시 채널이긴 하지만 그 정도까지의 또 힘은 아닌데 요 집이 가까워가지고 왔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집 가까워가지고 초대해 주셨어요. 제가 그 쏘감 전용 rod B3MR 가지고 제가 열심히 free rig로 낚시했잖아요. 이번에 또 새로운 신제품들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소개를 좀 해드릴까 싶어가지고, 사실 뭐 소개라기보다는 제이에스컴퍼니 견학 왔습니다.
대한민국 number one rod
OCN <laughs>
JS를 만나러 가볼까요?
올라가 보시죠.
가시죠.
가보시. 안 가?
안녕하세요.
오, 야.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쪽은 좀 이제 바다 쪽이고 저희 닉스 부스터라고
오, 닉스 부스터.
네, 아시나요?
오, 알죠.
아, 예.
예.
닉스 부스터라고 해서 이제 닉스 부스터2가 2017년도에 나왔었는데 이제 이거를 새로 좀 리뉴얼을 했거든요. 닉스 부스터랑 그다음에 소치 부스터 이렇게 해서 총 닉스 부스터는 6종류, 베이트 3종류, 이제 스피닝 3종류, 그다음에 소치 부스터는 꺽지 포함해서 이렇게 총 3종류 이렇게 출시를 했습니다. 조금 이따가 이제 제품이나 이런 것도 궁금하시면 한번 보시고 흔들어 보시기도 하고, 제가 이거 게임기 연결해 드릴 거예요. 아마 좀 많이 재밌으실 거예요.
오.
좋아하실 것 같은데.
오.
<laughs> 네.
오. 이거부터 바로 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제가 이 앱대로 해가지고 세팅을 좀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오. 아니, 이거 낚싯대예요? <laughs> 이거는 뭐 피레미 낚싯대.
와.
이제 빅소드 앤 스트림이라고 해서요. 산천어 잡고 하는 그런 낚싯대입니다.
어디라고 생각할까요?
아, 자, 충주로요.
충주호라고 생각해야 되나?
아, 그렇죠.
아, 댐배스는 생각하셔야 돼요. 힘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예.
아, 그래요?
네.
미국 갔다 하자, 미국.
오.
네. 아, 멕시코 정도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남미.
오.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과정은 이제 캐스팅을 하고 있는 <laughs> 과정이죠.
오. 기계가 줄을 빠르게
자, 오케이 하시고.
아, 오. 우와. 야, 진짜 고기 같다. 오. 오, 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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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이거 육잖아. 야, 야, 오. 야, 이거 사야겠는데? 야, 오, 야, 힘, 우와. 야, 이거 진짜 같아. 와, 진짜 같아. 진짜, 진짜 약간 배스 오자 말고 진짜 약간 진짜 배스.
너무 힘주면 터집니다.
네.
네. 10m 남았습니다. 지금 경고 한번 벌써 들어왔거든요.
와.
다 잡았습니다. 보시면은 화면 보시면은 이제 점수 보시면 5,533점입니다.
아.
5.5kg라고 생각할까?
오케이, 5.5kg.
5.5kg?
네.
어디 멕시코 가셔서.
아, 진짜 충주 렁커 잡은 그 느낌이에요. 아, 안 잡아봐서 모르지? 야.
니는 옷을 왜 벗는 거야?
아, 벗어야 돼. 아, 진짜 벗어야 돼.
<laughs> 옷을 왜 벗는 건데?
캐스팅했습니다.
네, 캐스팅하고 있습니다.
보트 위. 이 남미 보트 위.
입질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오. 어, 네. 어. 어. 뛰지 준비해라.
자, 제가 뜰채를 준비했습니다.
잠깐만,
어디, 어디, 어디.
빠시, 이쪽 빠시.
이 뜰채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오. 그 안 돼. 너 원래 미국 스타일 이렇게 잡는 거야, 이거 미국 스타일 이렇게 잡아야 돼.
뭔가 어설퍼야 돼.
응.
프로도 어설퍼야 돼.
이렇게 힘들게 미리 돌아가야 돼 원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 있어, 다 왔어.
자, 거기.
아, 2300.
2kg밖에 못 잡았다니.
어떠세요?
아, 근데 2kg인데 이 정도 땅을 뺐으면 우리 하나 구입하시죠, 차피디님.
아, 뭐, 차피 한번 해봐. 아, 진짜. 한번 해봐.
저는 뭐 이런 경험 많기 때문에 뭐 놀랍지도 않습니다.
거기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진짜네?
많이 잡아봤다면서요?
저는 뭐 이런 경험 많기 때문에.
그제?
그 누가 다 창살 찍은 것 같아요. 가지고.
끝났습니다. 과연 점수가?
그거 잡으려고 그렇게 호들갑을.
에이, 짜치 잡았네. 짜치 잡았어.
다 충조로 따라와.
지금 중요한 건 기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5,500g 배스를 걸었는데도 견디는 닉스 부스터를 봐야 된다는 거야. <laughs> 새로 나왔거든요. 닉스 부스터 미디움대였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워죠. 미디움 파워. 오자도 끄떡없습니다. 저 잘하고 있죠? <laughs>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 올해는 스피닝 하나씩 준비하기로 했죠? 근데 저 왜 그 요즘 그런 거 있잖아요. 합사에 왜 얇은 합사에 파워 finesse 막 스몰 나무에 그 small rubber jig 넣어가지고 막
스피닝? 스피닝 드랙 소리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약간 요 정도 파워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미디움 라이트 충분하죠? 이거 하나 사줄 거예요?
니 돈으로 사세요.
가격도 이제 10만 원 밑으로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10만 아, 10만 밑으로?
예, 맞습니다.
소비자가가 얼마죠?
소비자가가 이게 우와.
75,000원,
75,000원, 85,000원.
75,000원, 85,000원.
그 75,000원 통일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희 지금 회의 중이어가지고.
아직 출시가 안 된.
네. 아직 출시가 안 된. 이제 곧 오픈 예정인. 왜냐면 닉스 팝 2가 너무 대히트를 쳐가지고 그거를 잡으려고 약간 나온 것 같은데 그거 명성 이기려면 대한민국 사람들 배스 다 해야 된다. <laughs> 배스 시장 더 커져야 된다 이제. 지금 영상 처음 보는 배스 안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여기 계실 거라고. 그럼 그분들은 이걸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자 잡을 수 있어요. 멕시코 배스.
나 편집 어떻게 하라고 막 던지는 거지 계속. <laughs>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네 진짜.
살려주세요.
B3.
B3 682 MR moving 계열에 아주 특화됐다는 그 로드인데 이거 free rig에 <laughs> 진짜 좋아요. <laughs> Free rig에 기가 막힙니다. 이게 혹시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아 이게 무빙에 특화된 건데 아 제가 그렇다고 너무 무빙만 하고 막 또 그러진 않는데 가끔 아 free rig도 또 던지거든요. 근데 또 어떨 때 free rig만 할 때도 있고 그럼 이거 사시면 됩니다. 이거 말한 게 없어요. 이거 저의 최애 로드입니다. 저 잘하고 있죠? 자꾸 쓸데없는 거 지금 딴 거 지금 자꾸 보고 있는데.
얘 낚시가 아니라 디자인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맞아. 난 이게 뭐 성질이 무엇이고 뭐가 낭창하고 빳빳한 건 중요하지 않아. 이뻐야 돼. 그래서 내 눈에 들어온 건 계속 이게 눈에 들어온다 이거지. 뭔가 지금 뭔가 잘 어울려.
이 쏘가리 떼잖아.
아 쏘가리 메추리알.
뭔가 야생의 느낌과 메추리알이네.
<laughs> 바로 메추리알인데? <laughs> 와 이거 부러지겠다.
그러네. 극도로 이제 밀당을 해야 되는 거지. 예상치 않은 고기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뭐 가져오고 해야지.
약간 부러뜨린 것 같은데 지금.
아, 원래 그렇게 원래 그랬는데 지금 열려 있어서 그런 건지.
누가
당황하시.
부러진 것 같은데.
아니 누가 열어놓은 거 이거.
그리고 지금 배스 이제 하고 계시니까 이쪽 저희 보시면은 저희 쪽에서 이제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제 루어들일 거예요. 특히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버퍼플로퍼.
예, 이건 희대의 명작이죠. 네, 버플.
네. 이거를 저희 회사에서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워낙 더 유명해서 그냥 뽀로로, 뽀로로로.
뽀로로로.
네, 보로로록입니다.
그러니까 고객들도 와서 가게에서 뽀로록 주세요. <laughs> 그렇습니다.
호로로로로로로.
보통 쓰시는 게 이쪽이고 이거는 190 사이즈 뽀로록입니다.
와,
<laughs>
와, 이거 약간 <laughs> 이거 약간 잡으면 쾌감 좋겠는데.
이건 내 뽀로로네, 내 뽀로로. 너는 저거 던질 수 있는 로드가 없어.
난 없어. 아, M대로 던지면 돼 이거.
아 그래?
M대로 다 던질 수 있으면 M대로 빅배 던지면 돼.
아 쟤를 던진다고? 줄 풀어놓고 쟤를 던진다고.
줄 풀고 얘를 이제 이렇게 투척.
아니 근데 저는요 방금 이거 보다가 이거 쏟아져서 그런데 난 이게 눈에 그렇게 <laughs> 난 이게 눈이 이렇게 들어오더라.
어떤 걸 담으시고?
배스 5천 마리 넣을 수 있다 이게.
야, 배스 5천마리 나면 지금 배스 17자 잡았어. <laughs> 이 정도면 와.
와.
한번 씌워주세요.
한번씩을
쑥 들어가실걸요?
오, 야, 다 들어.
다 들어갔네. 이게 좀 더 풀면 다 들어가는 거야 이거.
그다음에 하나 더 소개해드릴 게 이렇게 저희 사이트 마스터라고 해서 이제 편광 선글라스거든요.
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마케팅 팀장님이 좀 설명을 더 잘해주시고 하셔서 이제 잠깐만 계시면은 네.
네.
엄청 유명하시네.
이거 그 비싼 선글라스 아니에요?
그래.
프로님들 다 쓰는 거. 그지?
어.
우리도 쓰면 프로 될 수 있는 거야?
아, 그건 안 되지 마.
그리고 저희 이거 사이트 마스터 편광이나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케팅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자, 사이트마스터는 일본 토탈 조구 회사인 TM코사의 편광 선글라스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낚시를 위해서 탄생한 이제 사이트마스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가장 큰 특징은 낚시할 때 사이트 피싱이라든지 그리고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안경 착용을 권해드리고 있는데, 편광 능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제품, 사이트마스터 제품에 사용된 렌즈가 편광 렌즈 제조 브랜드로 유명한 탈렉스사의 렌즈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출시되어 있는 타 편광 선글라스 브랜드들도 많이 있는데 많은 업체들이 탈렉스 렌즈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다면 사이트마스터와 다른 탈렉스 렌즈를 사용한 브랜드와 차별점이 뭐가 있느냐? 이 사이트마스터 탈렉스 렌즈는 글라스 렌즈예요. 유리로 만들었어요.
렌즈를.
예, 다른 렌즈들은 대부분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소재를 사용을 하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런데 글라스 렌즈를 사용을 해서 굉장히 깨끗하게 선명하게 더 시야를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부가 좀 어른어른 무늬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네.
그렇죠?
네.
까매졌다가 밝아지면서 주변부에 왜곡이 생기죠. 보이시죠?
네.
예. 이 폴리카보네이트 렌즈들의 대부분 특징이에요. 글라스 렌즈가 주변부, 중앙부 상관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오. 왜곡 같은 게 없이 그냥 선명하게.
오, 맞네.
예.
약간 그 어지럼 같은 그런 것도 그러면 없어지겠네. 아, 내가 낚시할 때 안경을 안 끼는 게 나 멀미가 자꾸 오더라고.
보통 왜곡 때문에 다 왜곡이.
그래서 그 안경을 안 끼거든.
어지러움이 생기는 이유가 이런 왜곡 때문에 그럴 확률이 높아요.
다 왜곡이.
그리고 렌즈 같은 경우도 컬러가 <clears throat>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 가격이 한 37, 8, 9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프로분들은 렌즈 컬러를 다양하게 몇 개씩 구비를 해갖고서는 이제 처음 대회 시작할 때는 이즈 그린으로 시작을 하겠죠.
와, 그렇지.
네, 네, 네.
동뜨기 전에 출발하니까.
그러다가 이제 뭐 브러쉬 지역이랑 뭐 이런 데 이제 뭐 피칭을 하고 그럴 때는 이제 라이트 브라운을 쓰겠죠.
라이트 브라운 미러.
네. 그리고 근데 이제 미러 없는 걸 쓰겠죠. 그리고 이제 대회가 끝나서요. 단상에 올라가고 뭐 인터뷰를 하거나 그럴 때는 이제 미러 실버를 쓰는 거죠.
밀어서 간지나게.
아,
네, 그렇죠.
내가 1등이다.
호호호호.
네.
아, 태뿐만 아니라 렌즈도 라인업이 상당히 다양하다.
다양하다.
오, 세세하게 나눠져 있네.
네, 그렇습니다. 저 개인적인 경우는 운전할 때 많이 쓰거든요. 운전할 때 쓰면은 대시보드 유리 앞유리에 대시보드가 반사돼 갖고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평소에도 쓸 수 있고.
그냥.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 그래?
울트라맨이야. 로보카피가 약간 90년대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지? 머리도 약간 그래가지고 굉장히 날렵해져가지고 배스들이 알아서 몰려오겠는데 이 정도면? 다 보이겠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마케팅 팀에 얘기해서 네, 제가 할 수 있도록. 네. 제가 뭐 장담은 못 하는데 제가 최대한 네, 제가 힘을 열심히 써서 네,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확실한 건 아니고. 확실한 건 아니고.
네.
힘을 한번 써보겠다.
네.
처음 듣는 마케팅 팀 아니야? <laughs> 나는 왜 모르지? 나 마케팅.
마케팅팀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제이에스컴퍼니입니다.
아, 끝났다. 씨. 내 이럴 줄 알았다. 이 새끼들 <laughs> 낚시할 때 쓰라고.
왠지 게임이 잘 되네. 계속 이겨.
아니, 너 선글라스를 낚시할 때 써야지. 어? 게임할 때 다들 쓰고. 에이씨. 잠이나 잘 난다. 씨.